자, 오늘 이제 빈스호, 빈스호 타고 이제 마지막 팁런 선상 왔습니다. 이제 워킹은 조금 남았는데 워킹도 잘 안 나와가지고 올해 시즌 좀 일찍 끝날 것 같아요.
허다밖에 발랄님이
일단 오늘 뭐 사무장님이 전화 와가지고 마지막이라 생각하고 오라고 했거든요. <laughs> 그만큼 안 나온답니다. 이런 선상에서도. 일단 오늘 어떻게 될지 한번 보고 열심히 해보고 나머지 워킹 뭐 며칠 안 남았는데 올해는 시즌 일찍 끝내는 걸로 할게요. 일단 시작.
자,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십이 미터. 자, 화이팅!
십이 미터. 파이팅. 아, view는 죽이네. 화면이 좀 끄덕거려 그렇지.
푸드 일건 님이 바나나가 장원하겠네요.
바나나 장황할 것 같아. 계속 바나나였대. 지금 올라오는 것도.
푸드 일건 님이 A 앞사람 다 처먹는 결정국이야.
십팔 미터 보시면 되겠습니다. 화이팅!
십팔 미터. 왜 십팔 미터 돼. 히트!
푸드 일건 님이 오 허다밖에 발랄
짝! 웬일이야?
허다밖에 발랄님이 웬일이래. 출생이 쟁이님이 붕어밥 털배기님이 출생이 쟁이님이 히트라고?
그렇지! <laughs> 에이, 드럽봉인데, 이거.
아, 출생이 쟁이님이 떨궈라.
케이무라, 케이무라.
출생이 쟁이님이 떨궈.
감, 아, 캐스팅이.
서이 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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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자 나와요.
감자. 감자?
붕어밥 털배기님이 떨어져라.
어?
허다밖에 발랄님이 별일이고.
왜?
허다밖에 발랄님이 케이크 먹으라고요? 키키키.
바닥 끌고 있다, 지금. 에이씨. 에이, 바닥 걸렸. 뺐다, 뺐다. 와, 큰일 날 뻔했다. 순간 지금 바닥 더러운 데 지나갔어.
허다밖에 발랄님이 오바닥이야. 김내 님이 고래아이. 서이 님이 문어.
구만.
빵으로 갈래님이 안녕하세요. 건빵으로 갈래님이 발랄님 안녕하세요.
와.
푸드일걸 님이 가비로드가 더레귤러성이 있어서 허리까지 먹으네.
어, 잠깐만.
하다밖에 발랄님이 맞아요. 문의 시작하려면 생각 잘하고 시작하라고 하더라고요.
초리 때.
나라중님이 안녕하세요. 오늘도 화이팅입니다.
아.
빵으로 갈래님이 안녕하세요.
진경하이.
하다밖에 발랄님이 건빵님 안녕하세요. 스생이 쟁이님이 건빵님 강중님 hi hi.
바나나, 바나나.
푸드일걸 님이 건빵님 어서오세요. 반말아줌님이 너울도 없고 좋아 보이네요.
예?
빵으로 갈래님이 쟁이님 안녕하세요.
당정님 어서오세요. 너울이 없다고요?
반말아줌님이 쟁이님 hi hi.
키로 오버 아이가 너무 안 오는데.
푸드일걸 님이 제가 무슨 해보니 모두 중요하긴 하나 재미가 가장 중요합니다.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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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오, 크다.
하다밖에 발랄님이 반나라님 안녕하세요.
크다 크다 크다. 문어 <laughs> 저 올라왔네. 발라 발라니.
빵으로 갈래님이 빵으로
와, 우와,
반나라줌님이 발랄님 안녕하세요.
우와, 겁나 크다.
하다밖에 발랄님이 문어다.
키로 되겠네 진짜. 올려지네요. 제가 말 잘 몰랐네요. 팀나대로 키로 떨어지네요.
푸드일걸 님이 일선이 하다밖에 발랄님이 키키키키키키키. 님이 입 찢어지겠다 하도 크게 벌려서.
찢어졌다 벌써.
주먹밥 팔백이님이 키키키.
아, 선생님 빠, 빠졌죠? 꼭 치던데 방금 봤는데.
일 킬로그램 사백오십.
와,
주먹밥 팔백이님이 이제 선생님 반지도 집어먹어요.
히트!
주먹밥 팔백이님이 생겼네 키키키키. 푸드일걸 님이 왔다.
히트!
출생이 쟁이님이.
노트? <laughs>
출생이 쟁이님이 감자요. 주먹밥 팔백이님이
웬일이야?
몰라 몰라.
아저씨가 속으로
어? 무슨 일이지 이게?
아, 야, 씨, 나는 와 자꾸 이런 걸 올라오노. <laughs> 촉수 하나, 촉수 하나. 와, 민감하네.
야, 보여줘야 돼?
아니,
출생이 쟁이님이 좋았어요.
나는 이런 거 올라온다. 씨.
술쟁이 대기님이 밥 감자요. 주먹밥 팔백이님이
복불복이야. 근데 지금 키로 사백오십 나왔다 그러거든 방금.
푸드 일건 님이 퍼드잡.
예, 저 중 뒤에서 앞에서 나왔대요 지금. 쭉 빨고 들어가긴 가는데, 아, 어?
술쟁이 대기님이 주먹밥 카메라에 커 보여요. 주먹밥 팔백이님이 키키키키.
내가 히트 안 하는 이유가 뭐겠어? 작으니까 안 하는 거야. 여러분 잠시 이 부 때 뵙겠습니다. 한 시간만 좀 쉬었다 여기. 아, 잠이 너무 온다. 잠이 너무 와. 네, 이 부 때 봅시다. 이 부. 한 시간만 좀 쉬었다 올게. 잠이 안 죽겠어. 저 주먹이 주먹이.
청이님이 순두부 잡으러 갑시다.
어? 주먹이 히트! 주먹이 히트! 드랙, 드랙 소리 난다. 드랙 소리.
하야오님이 순두부. 게릴라 동전님이 반갑습니다.
뭐야?
청이님이 동전님 안녕하세요.
어딨노? 어딨노?
게릴라 동전님이 안녕하세요 키키요.
이야, 주먹이, 오.
감자다, 감자.
드롭봉 아이가?
이거 대기다, 대기다.
뜰채는 와도노. 야, 오자마자 주먹이.
에이, 참.
긴데 님이 번.
보여주기도 민망하다.
긴데 님이 쬐깐한 거.
자, 어제 이어 이 부입니다. 이 부 시작하자마자 워킹 여긴데, 어, 동생이 한 마리 했네요. 들어오는 와중에. 잘 들리죠?
야, 조류띠가 저 수중에 있는 옆으로 지금 뻗어 있는데.
저, 저 앞에 있잖아요.
어.
멀리 좀 쳐야 될 것 같아요.
우리 딱 비거리 그 거리에 지금 있는데. 이 합사 먹었나? 씨, 나가다 드드득 하노.
안 됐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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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집어든도 문이네. 어머니. 제가 좀 막, 올, 저 십일월 달까지 좀 잘 올 거라 생각하고 있었는데, 그래 좀 나눠줄라 했거든요, 진짜. 삼백님하고도. <clears throat> 근데 그게 완전 무산돼 버렸네요. 중하, 시월 중하순까지 잘 나오더니.
악나라줌님이 저도 웃긴 게 무늬회 한번 못 먹어봐서요 키키우.
히트! 히트!
서희 님이 나는 안 주나.
이게 꼭 담배 불 붙이면 온다니까.
무늬유정님이 히트. 악나라줌님이 시오도.
왔어요?
왔어, 왔어, 왔어.
빛내 님이 오. 낚시초보히로님이 시오도. 서희 님이 크나.
음. 크면은 쭉쭉 치고 가지.
노틸러스호님이 저요 오십. 악나라줌님이 감님 다시 던져요 길길.
주먹이 떨쳐지 잘 왔어. 엄청 멀리서 왔어. 지금 그냥 폴링만 시켰거든요.
삼백클럽님이 포항 달려야 하나요?
아, 딴 데 가려니까 또 열심히 또 해줘야 돼.
푸드일걸 님이 배탈 필요 없네 워킹을 더 잘 잡으니. 삼백클럽님이 키키우.
좀 거리가 있어가, 아우, 이제 좀 친다. 거리가 있어가 조금 걸릴 겁니다. 다 왔네. 보인다.
어디? 안 보이는데?
노틸러스호님이 한 마리 더 잡으면 수십 명 바보 만들 수 있습니다.
고구마다, 고구마. 체리에도 나오고. Thank you.
서희 님이 먹바바 뜰채로 오징어 밀어내.
어이, 크네.
어우, 안 빠지겠지?
네, 안 빠져요.
하야오님이 비읍. 빛내 님이 키우 키우 키우.
자, 한스.
노틸러스호님이 때려야지. 삼백클럽님이 우집에 있는 고구마랑 바꾸실래요 키키.
주먹을 해라, 여서, 옆에서.
악나라줌님이 시오대. 서희 님이 고구마네.
응, 고구마.
빛내 님이 감무지. 빛내 님이 고구매.
고, 고, 고.
노틸러스호님이 전생에 얼마나 죄를 지었으면 잡히다니.
자, 이 부
어부사 팽이 잘생겼.
이제 워킹, 이제 다음 날이 <laughs> 돼서 워킹 왔습니다.
두 마리 잤어.
그 선상 갔을 때는 그렇게 뭐 썩 좋은 조간이 아니었어요. 근데 좀 먼 바다 가다 보니까 이제 감자 고구마 섞여 나오고, 크면은 이제 준 키로, 아니면 키로 오버. 어제는 키로 오버 일곱 마리 나왔습니다. 총 제일 무거운 게 천육백사십 그램 나왔고요. 그러니까 워킹에도 지금 오늘 이 부 워킹에도 옆에 분은 부지런하셔요. 지금 저렇게 하니까 이제 딱 나오고 쭉 나오고 이제 더 이상 나오진 않는 거 보니까 이제 진짜 시즌 끝물인 것 같습니다. 그래도 다운다운 나오니까 일단 완전 시즌 오프 할 때까지는 제가 무늬오징어 계속 나갈게요. 일단 무늬오징어, 무늬오징어 끝나면 이제 겨울철 어종 찌낚시, 학꽁치, 뱅에돔, 겨울 뱅에돔 있어요. 그 겸하고 이제 이달 십일월 말이나
어부사 대파님이 꼰다.
십이월까지는 제가 거제도 가서 늦, 늦깎이 이제 갑오징어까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 여기서 하고 이제 저도 집으로 갈게요.